아, 이거 좋다. 이런 거 느낌.
지 잘 나온 것만 느낌 좋대.
당연한 거 아니야? 모든 웨딩 사진은 여자들이 기준이야.
웨딩 사진님.
그니까 나도 아니지.
그래.
너 잘난 걸로 해. 너 잘난 걸로 해.
아니야.
아니.
야, 너는 아직까지 무보정인데도 피부가 어때 이렇게.
빵! <laughs> 좋은데?
근데 크게 걸리는 건 아마 이 컨셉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거 이거 좋네.
어떻게 입 모양이 저러냐.
이거 약간 데칼코마니 같은 느낌도 나고.
이거 좋다. 확실히 내가 꽂고 있는 느낌이지. <laughs>
이거를 작은 사진으로 하고 큰 사진을 그 결혼 그걸로 할까?
근데 여기서 보정되는 더 예뻐지는 거잖아. 뭔가 너의 입꼬리를 더 내린다든지.
얼마나 내 인생을 망칠 생각이시죠?
좋네.
좋아.
아!
와!
아! 야, 이거는
전무후무한 그런 사진인데요? 이렇게 봐도 돼.
오! 이렇게 찍었던 것 같아.
이런 사진 처음 찍어봐?
유리 같은 건 안 해주시는 거야.
강화 유리로. 왜냐면 저희가 싸우다가 이걸 낄 수 있거든요. 이거 이 방탄 유리야, 이게!
이 집에 다시 오다니.
Oh my sweet home. 와.
<laughs>
이거 여기다 걸어놓을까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너가 위에 있어.
이렇게 되나?
받쳐놓으면 되지.
오케이. 이렇게 내가 위에 주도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그래.
Yes, yes!
아!
아, 진짜. 이 똑같은 레파토리 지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희선.
다리 내려놔.
희선.
응?
배고파. 동거남 배고파.
뭘 시켜 먹자.
맛있는 거 시켜줘. 전복짬뽕 이런 거. 네.
여자를 정복하기 위한 전복 짬뽕! 와, 라임 쩔어 가. 여기 짬뽕 2개 갖다 주시는데 근데 하나는 엄청 맵게 해주시고요. 나머지 하나는 그냥 평범한 맛으로 갖다 주세요.
예, 알겠어요. 지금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댓글을 봤는데 신채계약서 잘 보고 있다 뭐 이런 거 해주시는 분한테 뭐 해줄까?
뽀뽀.
그럼 한번 연습해보자.
뽀뽀를 니랑 연습하자고?
하다가 어? 신채계약서 희선 씨?
아닌데요? 오.
야, 그런 내가 아는
네, 감사합니다.
그 짬뽕이 아니네?
야, 식탁 가져 먹자. 아, 뜨, 아, 뜨, 뜨, 라라라라라라.
엄청 맵고 이런 거 아니지?
어? 내기.
한 번에 그냥 막 처먹는 게 없어요.
저번에 오빠가 내 방을 보고 뭔가 탐나했잖아. 그러니까 완뽕하면은 더 넓은 방에서 자기.
너가 잤던 방?
어.
내어주겠다고?
어.
진짜?
그 같이 자는 게 아니라 너한테 그냥 내어준다고. 이해했어?
아. 자, 희선이와 큰 방을 건 대결. 완뽕하는 사람이 그 방을 오늘 갖는 겁니다.
아예 안 먹는 사람 화장실에서 자, 그러면. 베란다에서 자자.
여기 야외 취침이네.
베란다. 야외취침, 그거 가자. 가자. 해.
시작! 와우! 하데스랑 맞짱을 뜨는 기분. 근데 방송이라 욕을 못하는 점이 너무 아쉽다. 욕하고 싶을 정도로 매우.
야, 오늘 희선이 베란다에서 재우겠습니다. 늦게 먹으면 베란다에서 야외 취침이고 아예 완뽕을 못하면 화장실에서 자는 거. 좋지?
도라이야!
난 다 먹을 거야.
에휴. 가만히 좀 먹어, 진짜.
아, 국물이 너무 고통스러운데요?
포기해. 둘 다 포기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둘 다 화장실에서 같이 자야 돼.
아, 그건 너무 싫다.
아, 화장실에 자면 얼마나 기쁠까?
우리 아버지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두 눈을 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딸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아,
전 그래도 거의 다 먹었습니다.
미쳤다.
아, 그냥 한 모금 남았습니다.
와, 씨, 졌다 이미. 아.
아, 좀 쉬고 있어야겠다. 아, 거북이는 절대 토끼를 이길 수 없습니다. 저렇게 노력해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포기하시고 화장실에서 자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당신은 못한다니까 어차피.
여러분, 저놈의 아가리를 봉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네 거가 다 먹어줄 테니까 50cm 떨어져서 자자.
그 말을 들으니까 더욱더 의지가 불타오르고.
아.
와! 왔어! 나라를 네 놈이 말아먹었구나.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려면 뭘 해야 됩니까? 수영장으로 가야 돼요. 아, 그럼 딱 이렇게 외쳐. 포기! 카메라 보고 포기하겠습니다. 화장실. 얼마나 편해. 일어나서 바로 똥 싸도 되고, 씻고 싶어 바로 씻어도 되고.
아, 잠깐만. 나 좀 누워있다가 다시 할까?
야, 먹다가 자는 사람이 어딨어.
베란다로 봐주라. 마음을 조금 주도록 할게, 너한테.
그래, 지금 몇 퍼센트 줬니? 지금까지.
한 1% 이렇게 적립식으로 쌓아가는 거야, 신채계약서 하는 동안.
야, 이걸로 1% 들어 화장실에서 첫 주무세요? 됐어요?
야, 내가 마음을 1%나 준다는 건 엄청난 일이야.
응. 알았으니까 화장실에서 첫 자라고 포기를 외치고. 그래.
포기! 그리고 싸대기 이용권.
계속 노이즈. 아직 내가 말하는 중이었어. 뭐 어떻게 해달라고?
한 모금 마시면 베란다에서 자게 해줘.
야, 니 건 근데 별로 안 매운 것 같다?
근데 하나는 엄청 맵게 해주시고요. 나머지 하나는 그냥 평범한 맛으로 갖다 주세요.
아, 지금 먹어보니까 좀 그런데? 맛 좀 달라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저는 베란다에서 자는 걸로 하고, 내가 졌어? 동훈이도 매운 거 먹었어? 그래, 잘했어. 동훈이 맛있었어? 완벽했어? Yes, yes! 쉬자, 이제. 아, 배 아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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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이, 아!
X, X, X로, X로 붙어, X로 붙어!
에! 아!
신채 계약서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똑똑똑 구독.
답답답답.